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지금부터 영원토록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은아, 예은아, 오늘 정말 기쁜 날이고 앞으로 살아가면서 항상 기도하면 돼.
사랑한다.
어, 행복하게 살아.
사랑한다.
사랑해.
Uh, and um, I'm really happy to be here and uh, so grateful that God has put us here together and that we can uh, share this moment with our families and all your loved ones here in Korea. Um, once again, uh, I'm just so uh, grateful, and I look forward to uh, the future that we're gonna share together. 사랑해.
지금부터 신랑 홍성수 군과 신부 황예은 양의 혼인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새 가정의 앞날을 환히 밝히는 촛불을 신랑 신부 어머니께서 밝혀주시겠습니다. 입장하시면 됩니다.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우리 모두 오늘의 주인공 황예은 양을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사랑에서 행복한 인생을 펼쳐갈 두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복을 빕니다.
I will be the husband that Yanni may lean on at any time.
삶의 무게를 나눠줄 수 있는 지혜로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We accept the differences of each other and
특별한 어느 날보다는 평범한 오늘을 감사히 여기며 살겠습니다.
no matter how far apart we are, I will always find my way back to you.
평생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것을 여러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칠일 신랑
홍 성수.
신부 황예은.
감사합니다.
즐겁고 기쁜 잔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고맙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지금부터 영원토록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신랑 신부 행진.
자, 여기 보시고, 자, 이게 쉽게 만날 수 있는 친구분들이 아니죠. 좀 미소를 밝게 지으세요. 박수. 자, 하나, 둘. 어, 됐습니다. 자.
계속 다복할 가정을 이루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야 미국에서 잘 살고 행복해. 또 놀러와.
예은아, 안녕. 어, 결혼 너무 축하하고 정말 잘 살고 우리 미국에서 보자. 안녕. 축하해.
어, 예은아 그리고 다니엘 씨 결혼 축하드립니다. 말했던 대로 아기는 다섯 명 낳아서 이쁘게 키우길 바래요. 행복하세요.